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16절에서 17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자, 복음에 대한 가장 근거로다가 꼽는 구절이 오늘 로마서 1장 16절이에요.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는 거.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의가 뭘까? 우리 이게 참 많이 궁금합니다만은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 자신이 한 일과 함께 하나님이 드러내는 게 하나님의 의입니다. 자, 오늘 복음이란 말을 우리가 참 많이 씁니다. 복음이 뭐냐? 마가복음 1장 1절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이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시작하는 것이 복음이에요. 우리에게 그것이 복된 소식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일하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는 엄청난 복된 소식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복음의 시작이라 그랬을 때 이 시작이란 단어를 보면은 이 단어가 알파라는 단어예요. 알파, 오메가 그러죠? 알파라는 단어. 이 단어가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얘기할 때 그 시작하는 그 시점이 바로 알파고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왜 이 단어를 썼을까? 복음이 바로 새 창조의 시작이기 때문에. 구약에는 만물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시작이었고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새 창조를 이루시는 시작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복음은 사도들에 의해서 복음이 세상에 증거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유대인에게서부터다라고 말하게 된 거예요. 사도들에 의해서 전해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복음이라는 것을 많이 알지만 이 복음이 무슨 뜻인지를 아는 사람은 그렇게 또 많지 않아요. 이 복음이 어떤 뜻이냐라는 걸 한번 보면은 글자 그대로 복된 소리예요. 그런데 시편 118편 15절의 말씀을 보면은 의인의 장막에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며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인하여 정말 최고의 희락을 느끼는 거예요. 최고의 기쁨을 내 안에서 느껴지는 게 이게 복음이에요. 자, 출애굽기 33장 19절의 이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내가 은혜 줄 자를 은혜를 주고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베푸시니라. 그러니까 주권이 어디가 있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내가 죄인들을 향하여 내가 이렇게 하겠다. 은혜 베풀고 긍휼히 여기겠다. 율법은 죄진 자는 내가 심판하겠다. 그런데 죄진 자를 향해서 내가 긍휼을 베풀고 은혜를 베풀 것이다. 자, 이 말이 최고의 복음이죠. 최고의 복음. 그런데 문제는 죄 안 짓고 살라고 율법을 열심히 지켰기 때문에 이 말이 그들에게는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 별로 크게 해당이 안 돼. 왜? 율법을 열심히 지키고 사니까. 예수님이 이 말을 그냥 그대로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리새인은 그 말의 뜻을 전혀 못 알아들어요. 왜 그러냐? 자기들은 열심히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산다고 했기 때문에 그 의는 하나님에 의해서 되는 것인데 이걸 몰랐습니다. 자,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그러면 우리는 복음을 얼마나 체험하고 있을까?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이라고 듣는데 여러분이 주일날만 와도 52주입니다. 1년에 52번을 듣습니다. 구약에는 한 번도 듣지 못한 것을 우리는 1년에 52번을 듣고 또 수요일까지 나온 사람은 또 52번을 더 해야 되고 새벽기도 나온 사람은 거기다 또 더 해야 되고 엄청난 복음의 메시지를 들어서 우리는 복음을 잘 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많은 사람들이 복음에 대한 것에 체험을 했다고 기록하지 않고 부분적으로 성경은 쭉 그 사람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성경은 복음을 체험하는 자들이 과연 누굴까? 복음이 복음된 사람들이 누굴까? 예수님이 아무리 말씀을 하고 그 자체가 복음인데 복음이 복음된 사람이 과연 누굴까라는 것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복음이라는 것은 극단에 처한 사람들에게 희망의 소리가 복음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이라는 것은 결국은 사람을 사망에 이르는 법이에요. 그래서 율법으로 인해서 내가 죄를 져서 사망 가운데 있고 지옥 가게 생겼다. 이런 사람에게 복음이 복음되는 거지. 바리새인처럼 우리는 율법을 온전히 지켜서 우리는 의롭고 천국 갈 수 있다. 그래서 바리새인에게 물어보니까 우리는 어려서부터 율법을 다 지켰나이다 할 정도로 자신 있게 예수님 앞에 대답할 수 있을 정도로 바리새인의 사람들은 이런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은 복음이 절대로 복음이 되질 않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 복음을 체험한 자들은 과연 어떤 사람이었을까라고 볼 때 대표적인 인물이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요한복음 4장 9절에 가서 보면은 사마리아 여자가 가로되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우물가에서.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치 아니함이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같은 이스라엘 백성이라도 사마리아의 사람을 상종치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안에 못 들어오게 했습니다. 별도로 있어야지. 자, 그런데 이 사마리아인들은 북이스라엘 사람들로 이들은 엄청난 범죄를 했어요. 요즘 말대로 다원 종교의 대명사가 이 북이스라엘입니다. 그래서 지금 마지막 시대는 다원 종교를 선호하는 북이스라엘, 예수 믿는 북이스라엘과 예수를 믿는 거예요. 아니면은 정통 보수를 고수하는 유다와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 있는 것으로 이렇게 풀이가 돼요. 북이스라엘과 유다의 싸움이 끝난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 속에서 파고 들어와요. 이게 다원 종교입니다. 그런데 유다 쪽에서는 이들을 인간 취급을 안 해요. 하나님의 계명을 파괴하고 간음한 자로. 왜 그러냐? 호세아에 분명히 간음한 여인으로 이들을 풀이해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정죄해버렸어요. 간음한 자라고. 그러니까 간음한 자로서의 끝나버리니까 저들과 연락하면은 우리도 부정해진다. 그래서 도저히 상족하면 안 된다. 그러고 완전히 끊어버린 거예요. 이런 사람이 사마리아인한테 물을 달라고 부탁할 정도로 말을 하니까 어떻게 유대인이 우리하고 당신 애들은 우리를 개같이 취급하는데 더럽고 개처럼 취급하면서 어떻게 물 달라고 얘기하냐 라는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예수를 모르니까 그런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복음이 증거가 돼요. 자, 요한복음 4장 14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 물을 달라는 사마리아 여인이 여인에게 답변할 적에 예수님이 말씀을 합니다. 내가 주는 물을, 내가 물 달라고 하기 전에 내가 주는 물. 그럼 예수님이 내가 너한테 물을 얻어먹으러 온 것이 아니고 내가 물을 주러 왔다. 이 뜻이죠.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네가 나를 알았으면은 오히려 나에게 물을 구했을 것이다 라는 메시지가 이에게 들려져요. 이 여자가 무지하게 똑똑한 여자예요, 보면은. 정말 이 야곱의 우물을 마시면서 약속받은 자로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지만 여전히 죄인으로 낙인이 찍혀가지고서 여전히 그 속에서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암울한 시대를 보내는 자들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이 메시지가 날라왔어요. 이 메시지를 이해를 잘못하니까 예수님이 남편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하게 됩니다. 내 남편이 있었는데, 다섯이 있었는데 내 남편이 아니다. 그게 뭐예요? 지금 여러 가지로 이 다원 종교 속에 살던 자들이 북이스라엘이에요. 이 나라와 이 나라를 의지하고 앗수르를 의지하고 앗수르가 남편이에요. 바벨론을 의지하고 바벨론이 남편이에요. 또 다른 나라를 의지하고 그들이 남편이에요. 이렇게 여러 나라와 같이 연합해서 너희들이 살아왔지만 그 남편이 너희 남편이 아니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호세아 선지자 말씀을 딱 깨닫는 거예요, 이 여자가. 그러니까 이들이 성경을 많이 본 여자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 여자가 결국은 어떻게 변화됐어요? 이 메시지를 깨달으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복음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이 사람이 어떻게 되느냐? 요한복음 4장 29절에 가서 마을 사람들이 들어가 가지고서 뭐라고 얘기하냐? 나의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이 사람을 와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메시아예요. 자기들도 기다리는 메시아예요. 하나님이 긍휼히 여길 것이라. 내게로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긍휼히 여길 것이라. 하나님의 음성을 가진 메시아가 왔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메시지예요. 너무 너무 감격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만났다. 메시아를 만났다. 마을 사람들이 막 다 뛰쳐나옵니다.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 이만큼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유대인들은 정작 메시아가 왔어도 배척하는데 이 북이스라엘에서는 메시아 왔다니까 막 다 뛰쳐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다릅니다. 누가 과연 신앙이 있는 것인가? 다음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삭개오, 세리장 삭개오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19장 2절에 가서 말씀을 보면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로마의 그 세력을 등에 업고 이스라엘에게 세금을 걷어서 착취하는 자가 세리예요.
그러니 이스라엘 입장에서 볼 땐 완전히 저거 어떻게 죽일까? 저거 어떻게 그냥 이런 사람 중에 하나인데, 그래 사람들 틈에 끼지도 못하고 예수님 오신다는 소문을 듣고 뽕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그래도 보고 싶어가지고 보잖아요. 예수님 그 마음을 다 읽어요. 혈루병 여인이 올 때 예수님 가다가 기다려주잖아요. 그 힘든 여자가 계속 쫓아올까봐 예수님이 서서 기다려줍니다. 난 그 장면이 너무나 놀라운 거예요. 감히 나오지도 못하는, 이 감히 생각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끼지도 못하는 삭개오가 나무에 올라가서라도 예수님이라도 얼굴이라도 한번 보고 싶어서 보는 그 마음을 읽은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에게 누가복음 19장 5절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께서 그것에 이르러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리라 하겠다. 이건요, 있을 수 없는, 유대인의 입장에서는요 있을 수도 없는 거예요. 사마리아 여인한테 가서 물 얻어먹는 것도 있을 수도 없는 일. 세리 저거 죽여야 되는데 저거 언제 죽나 저거. 죽어도 뭐 다음 사람이 또 세리 하겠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만은 어떻게 저런 사람 집에를 들어가냐? 어떻게 저런 사람이, 더구나 유대인이 정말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죄인들의 집에 들어갔다고 난리가 나잖아요. 누가복음 19장 9절에 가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라. 이건요, 바리새인이 돌로 쳐 칠 일이에요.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에요. 어떻게 저런 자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복을 받을 수 있는가? 자, 사마리아 여인, 삭개오, 엄청나게 애통하고 배고픈 자예요. 다음에 나오는 여자가 간음한 여인입니다. 많은 사람이 나오지만 가장 이스라엘 백성들이 극도로 보는 거, 이건 절대 아니다라고 보는 사람 중에 하나들이 이들이었어요. 요한복음 8장 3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끝난 거죠. 이 여자의 목숨은 끝난 거예요.
예수님이 돌로 쳐서 죽이지 않아도 벌써 이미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간음죄에 끌고 와서 증인이기 때문에 돌로 칩니다. 무조건 죽게 생겼어요. 무조건 죽게 됐는데 예수님이 네가 구세주면은 이 여자를 돌로 치면 구세주가 아니고 구세주면 살려야 되는데 네가 도대체 무슨 방법으로 살리겠냐, 이렇게 예수님을 코너에 몰기 위해서 끌고 온 거예요. 완전히 이거는 예수님을 완전히 코너에 딱 몰아서 꼼짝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이면 안 된다, 구원해야 된다 라고 말하면은 이건 모세의 율법을 어긴 자로 예수님도 돌로 쳐버려야 돼요. 참 그래서요, 난 여기에서 정말 감탄한 게요, 와, 진짜 말 잘해야 되겠다. 이 적용이라는 게, 야, 진짜 죽고 사는 문제가 여자만 아니라 지금 사실은 예수님을 치러 온 건데 죽고 사는 문제이다. 그런데 예수님도 살아야 되고 이 사람도 살려야 돼요. 무슨 영화의 한 장면 같아요. 둘이 다 살아나야 돼, 이거라. 자, 이런 급박한 상황이에요. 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봐요. 우리가 잘 알지만은 예수님이 죄 없는 자가 이 여자에 돌로 쳐라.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이 말 한마디에 바리새인들이 다 돌을 놓고 떠나가요. 서기관이 떠나가요. 성경에 대해서 대가기 때문에 떠나가는 거예요. 이들이 성경으로 볼 적에 의로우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에요. 나머지는 다 죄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율법을 지키면서 의로워지고 있다는 것만 알지 죄인이 아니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딱 걸려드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로우신 거예요. 그러니까 다 죄인이죠. 놓고 갔죠. 자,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이 여자는 정말 공포에 떨고 있는 거예요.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는 거예요. 아주 공포에 딱 떨고 있는데 예수님이 여기에서 메시지가 나와요. 요한복음 8장 11절의 말씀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자, 이게 복음이에요. 그 여인에겐 이게 복음이에요. 예수님이 돌로 쳐도 꼼짝 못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죄를 기억하지 않는다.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죄를 진 자, 죽을 죄냐. 지금 방금 죽어요. 지금 돌로 맞아서 그냥 죽는 것도 아니고. 이 사람이 이 사람을 정죄치 아니하고 살려준다는데 이 사람의 여자 입장에서는 이것처럼 큰 기쁨이 어디가 있어요? 최고의 기쁨이죠. 예?
이것이 복음이에요. 이 세 사람이 대표적으로 복음을 체험한 자들이에요. 삶이 바뀌었어요. 그 순간에 모든 삶이. 이 사람의 일생이 이 자리에서 그 초점에서 복음의 메시지 딱 한마디에 일생이 바뀌어버리는 새로운 일생으로 새 삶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이거예요. 과연 우리는 복음을 숱하게 들으면서 이 복음의 역사가 우리의 삶의 전환으로 전환할 수 있는 정도의 여러분에게 능력이 되느냐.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데 이 능력이 여러분의 삶을 전환시키는 거예요. 과연 이렇게 되는가? 자, 성경에 보면은 히브리서 8장 12절의 말씀을 보면 새 언약에 대한 겁니다. 내가 저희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시고 저희의 죄를 다시는 기억지 아니라 하셨느니라. 구약에 대한 새 언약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새 언약이 곧 복음이에요. 복음의 메시지가 이미 나온 거예요. 그런데 이 새 언약은 전부 율법으로 죄로 묶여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새 언약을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이들 다 죽은 자가 되니까. 이들을 다시 살려야 되니까. 이들의 삶을 다시 시작해야 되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이런데 이것을 인간이 스스로 자기가 거룩함을 지켜가지고서 의롭게 되겠다고 하는 게 바로 바리새인들의 엄청난 실수예요. 성경을 엄청 잘못 본 거예요. 이런 문제가 성경을 잘못 보면 오늘날도 포장된 복음이 교회 안에 많이 쌓여 있어요. 자, 포장된 복음이 과연 뭐냐? 글자 그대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온전히 다 받아들이지 못하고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된다. 우리도 이렇게 해야 된다. 라는 것이 사람의 행위법이 은혜의 법의 행위법을 플러스 시키는 게 바로 인간적인 마음에서는 이해가 쉽게 되겠지만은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전혀 맞지 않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 15장 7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은 바리새인들한테 예수님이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마음을 안 여는 거예요. 말로만 하나님 믿고 율법을 지키고 거룩하게 살고 천국 간다라는 식으로 가졌지만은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존경하지도 않고 내게 멀어졌도다. 멀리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지만 나하고 다 멀어지게 만든다는 거야. 너희들이.
이게 바리새인의 가르침이에요. 인간에게 최고의 스승으로, 하나님을 믿는 스승으로, 하나님의 천국 가기 위해서 세운 선생으로 최고의 존경을 받는 자들이 하는 짓거리가 이런 짓거리예요. 오늘 목사들이 만약에 이렇다면은 바리새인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죠. 복음이 뭐예요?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는, 하나님의 의가. 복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 빚쟁이에게 네 빚을 다 갚았다. 죄인에게 네 죄를 다 사했다. 평안이 없는 자에게 너에게 평안을 하나님이 끼치어 주신다. 하나님이 너에게 평안을 주셨다. 방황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너의 길이 되어 주신다. 이게 복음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창세기 12장 2절의 말씀을 보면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아브라함한테 회개하란 말이 없어요. 아브라함한테 거룩하게 살아란 말씀도 없어요. 내 계명을 지키라는 말도 없어요. 일방적으로 너를 복의 근원 되게 하겠다. 이게 복음이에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복된 사람이 되게 하겠다. 이게 복음이에요. 얼마나 좋아요. 조건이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무조건이에요. 하나님이 하시고 그 일을 내가 다 할게. 너를 복받기 위해서, 아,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복을 받아, 죄가 많은데 그건 내가 담당할게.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복이 많아, 빚이 많아요. 그것도 내가 담당할게. 이게 복음이에요. 우리는요, 복음을 복음답게 알아야 돼요. 이 복음을 복음답게 모르니까 여전히 사람의 행위를 보게 되고 지적하게 되고 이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구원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아무 조건을 안 걸었어요. 너희가 회개하라. 내가 너희 회개하면 구원시켜줄게. 이렇게 안 했어요. 그냥 어린 양을 죽여서 피를 발라라. 어린 양을 잡아가지고 피를 문설주에 발라라. 그냥. 너희들은 그냥 집안에서 맛있게 먹어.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뭘 요구한 게 없어요. 그래서 끌고 나오면서 너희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예수 믿으러 나왔어요. 당신 구원받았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메시지예요. 예수 믿으러 나온 사람 앞에 회개하라고 얘기하는 것은 침례 요한의 메시지고, 예수님의 메시지는 네가 구원을 받았느니라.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이루었느니라. 이게 복음입니다.
율법이라는 것은 하나님에게 멀어지는 부정이에요. 율법은 뭐냐? 부정입니다. 죄를 깨닫게 하는 부정입니다. 부정은 하나님께로 멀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긍정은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복음은 뭐냐? 부정에서 긍정으로 바꿔주는 힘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은 부정을 만들지만 은혜는 긍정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을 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부정한 자들을 향해서 죄인들의 친구다, 죄인들을 향해 왔다, 그들의 향하여 가지는 부정을 긍정으로 바꿔버리는 게 바로 복음의 메시지. 오늘 이렇게 여러분의 부정한 부분이 있다면 긍정으로 모든 것을 바꿔버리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복음 안에 있는 사람으로서 역할을 감당하도록 항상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시고 역사해 달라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